안녕하십니까. 삼명통회 해독 6권 183페이지에 있는 화토협잡에 관한 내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화가 토를 보면 어둡게 되고 토는 화가 숙하면 분명하지 않게 되고, 그래서 화는 화로서 토는 토로서 둘이 서로 가리지 않으면 뛰어나게 된다. 가리지 않으면 토가 되느냐 화가 되느냐 이렇게 가리는 것이 아니고 막는다는 이야기죠. 빛을 가린다. 그렇게 해서는 가린다는 말입니다. 만약 화토가 협잡하면 주는 우탁하다. 화와 토가 복잡하게 얽혀 있으면 사람이 우둔하다. 이렇게 보면 될 듯 합니다. 경에 이르기를 화가 허하고 토가 쌓이면 어떻게 사용되어 이루어지겠는가 하였습니다. 속되고 보잘것없는 사람이 될 뿐이다 하였습니다. 세 개의 사주를 예시하였는데 첫 번째 사주는 갑신, 기묘, 병오, 을미가 되고 사주의 최상을 보면은 이렇게 화토로 구성되어 있어요. 일주가 병오일이 되고 월주는 기미월, 그리고 무토가 연간에 투출, 미토가 또 시간에 있어요. 병화일간의 토는 식상성이죠. 일간이 강하고 식상이 왕한 이러한 그 사주는 화토뿐만 아니고 다른 사주도 평범하게 되는 그런 사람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성격적인 특성에서 이렇게 화토가 많으면은 비록 식상성에 해당하지만은 주는 우탁한 우둔한 어떤 특성이 있다고 하겠습니다. 그러나 식상생재로 흐른다든가 그렇게 되면은 결코 또 우둔하거나 우탁한 그런 사주가 되지 않겠죠. 시간에 을목 인성이 있는데 미토 목고에 뿌리를 내렸죠. 월지에도 목고가 있고, 그리고 재성과 관살성은 연간에 멀리 있죠. 금이 약해서 토에 묻히는 그러한 형태의 사주죠. 이렇게 되면은 운에서 금이 들어온다 하여도 사실상 크게 발전하기가 힘들죠. 화토가 너무 많기 때문에 그러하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사주는 경술, 얼축, 병진, 무술인데 이 사주도 사주 최상을 이렇게 화토로 이루었어요. 이 사주는 비견급이 약하죠. 비견급이 시지어 술토, 연지어 술토의 뿌리를 내렸는데 묘고가 되어서 약하죠. 그렇지만 토는 무술, 진, 축, 술이 있어서 가왕하죠. 과하게 왕하죠. 토로 완전하게 치우친 사주가 되어서 좋을 수가 없죠. 비록 인성과 재성이 얼경합을 한다 하더라도 뿌리가 매우 약하죠. 그래서 이러한 사주도 대운에서 만약에 예를 들어서 신유 같은 주가 대운에서 들어온다면은, 또는 이렇게 대운에서 들어오고 또는 유년에서 임신 유년이 된다면은 다시 그렇지 않고 다시 계유 유년이나 아니면은 유년에서 다시 신유 유년이 들어온다면은 또한 이야기는 살짝 달라질 수 있겠죠. 식상이 가왕한데 다시 신유 대운에 임신년이나 또는 신유년이 된다면은 이 왕성한 가왕한 토를 충분하게 받을 수 있겠죠. 이 정도 되면은 발전할 수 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또다시 세 번째 사주를 보면은 어떠한 것이냐, 무술 정사 기미 병인의 사주인데 이 사주도 화토로 이루어졌죠. 이 사주는 그래도 병인시주가 되고 월에 정사월이 되어서 인성이 비경급으로 흐르는 기세가 이루어졌어요. 나범오행도 보면은 화화토로서 비교적 두 개의 기운이 기세를 성립할 수 있지만 이렇게 비경급이 강하고 인성이 강한 사주는 크게 좋지 않습니다. 비경급은 재성을 깨고 인성은 식상성을 깨잖아요. 그래도 다행히 이런 사주에서 관살성이 왕성하게 들어오면은 발전할 수는 있습니다. 이 세 개의 사주는 모두 화토가 협잡하여 평범하였다. 화토가 뒤죽박죽 섞여 있다는 말이죠. 이렇게 십성오행의 구성이 편중되어 있으면 화토뿐만 아니고 다른 오행 십성도 좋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이 사주는 무토와 천을귀인은 미토가 되고 천을귀인이 두 개 있죠. 이 사주는 경금의 천을귀인도 역시 토가 되죠. 하나 있죠. 이 사주도 무토와 천을귀인은 미토가 있습니다. 이렇게 있어도 십성오행이 너무 협잡하여서 평범하게 되었을 뿐입니다. 그런데 앞 시간에 한 목화교희, 즉 목화통명에 관한 사주는 그래도 화토보다는 더 좋은 평을 하였었죠. 그랬었잖아요. 그런데 화토의 경우에는 와 더 평이 안 좋을까? 이러한 것을 생각해 보면은 토라 하는 것은 세상에 장악되어 있기 때문에 이 사주들에서 이렇게 형성되어 있지만은 이보다도 토는 더 강하게 형성되기 때문에 그래서 목화통명보다 점수를 적게 주어서 평범하단 이런 이야기가 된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하여 보게 됩니다. 하여간에 화토가 많은 경우에는 우타하다, 이런 특성이 화토협잡편에서는 가장 중요한 배울 점이 아닌가 합니다.